돈을 추구하기 전에 열정을 먼저 찾으세요. 진정으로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고 고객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만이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오로지 돈을 벌기 위해 일한다면 결국 원하는 만큼의 성과를 얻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업무에 몰두하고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려 노력한다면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 돈과 부의 추구는 중요하지만 그것들이 인생의 유일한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부는 금전적인 것을 넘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만족과 자신의 업무를 통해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데에서 비롯됩니다. 남을 돕고 그들의 성공을 돕는 것에 집중할 때 당신 또한 성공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세상을 위해 더 많이 나누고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부를 추구하세요. 그렇게 할 때 돈과 성공은 당신의 삶에 자연스레 스며들 것입니다. 웃음은 단순한 표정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 심지어 운명까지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웃음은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며 그들의 마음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감정은 놀라운 방식으로 번져나가 다시 웃음을 준 이에게 돌아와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웃음은 아무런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미소, 칭찬, 존중, 그리고 배려는 비용이 전혀 들지 않으면서도 사람들 사이에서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이 쌓여 큰 행복을 만들어내고 결국에는 당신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웃음과 긍정의 힘을 활용하여 매 순간을 더 밝고 아름답게 만들어 보세요. 생태학적 연구에서도 나타나듯 바람에 시달리는 나무는 그로 인해 뿌리가 튼튼해지고 땅에 더욱 견고히 자리 잡습니다. 이처럼 인생에서도 고난과 도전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고난이 닥칠 때 우리는 새로운 강점을 발견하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얻습니다. 용감한 사람들은 난관을 기회로 삼습니다. 그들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특별한 매력을 느끼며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가능성을 확장합니다. 그들은 고난이라는 바람 앞에서 불편함과 두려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 바람이 자신을 더욱 튼튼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성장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고난을 단순히 견디는 것을 넘어서서 그것을 극복하고 자신의 덕을 함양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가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하며 결국 더욱 튼튼한 자신으로 거듭나게 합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 그것이 이미 달성된 것처럼 믿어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심리학과 신경과학은 우리의 두뇌가 생각과 이미지에 반응하여 그것들을 현실로 전환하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처럼 목표를 마음속에 생생하게 그리면 우리의 신체와 정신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스스로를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시각화라고 합니다. 시각화는 운동선수, 비즈니스 리더, 예술가들 사이에서 널리 활용되는 기술입니다. 명확하게 목표를 시각화하면 두뇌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필요한 경로를 찾기 시작하며 이는 행동 변화로 이어집니다.
결국 무의식 중에도 우리의 행동과 선택이 목표 달성을 위한 방향으로 조정되기 시작합니다. 삶은 여러분이 써나가는 이야기라는 말처럼 여러분이 미래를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 실제 삶의 진행 방향이 결정됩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미 이룬 것처럼 상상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신의 두뇌를 활용해 그 목표를 현실로 변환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자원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꿈이 아니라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구체적인 단계를 밟는 과정입니다. 자율성은 모든 인간이 갈망하는 근본적인 욕구 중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과 결정에 대한 통제권을 갖기를 원하며 이는 그들의 동기부여와 직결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자율성의 부여는 직원들의 만족도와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직원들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을 때 그들은 자신의 일에 더 큰 의미와 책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지시와 통제가 지나치면 직원들은 자신이 단순한 수행자에 불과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창의성을 저해하고 내부 동기를 감소시키며 결국 조직의 전반적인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선택의 자유를 부여받은 직원들은 자신들이 중요한 일의 일부라고 느끼며 이는 긍정적인 직장 분위기와 높은 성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리더들은 지시와 명령을 최소화하고 직원들에게 그들의 일에 대해 더 많은 선택권을 주어야 합니다. 이는 직원들이 자신의 역량을 발휘하고 조직의 목표 달성에 더욱 적극적으로 기여하게 만듭니다. 자율성을 통해 직원들은 자기주도적으로 업무를 관리하고 개인적인 성장과 조직의 발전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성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